안녕하세요 여러분. AI 분야 중 특히 쓰리디 및 비디오 기술과 관련된 에이아이에 많은 업데이트가 있는데요. 이제는 단순한 생산성이 좋다라는 말은 기술 발전 속도에 비하면 너무나도 어울리지 않는 말이 돼버렸어요. 생산성 또는 어떤 도구 그 이상이며, 이러한 도구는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산업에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제작자와 얼리 어답터는 엄청난 돈을 벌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쓰리디 작업을 해보신 분이시라면 그 작업이 얼마나 복잡하고 힘든 작업인지 아실 텐데요. 이제 그 작업을 텍스트 프롬프트만 가지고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주얼리 디자인을 하면서 항상 캐드와 렌더링을 디자이너한테 따로 부탁하곤 했었었는데요. 그 렌더링 작업에 들어가는 어떤 그런 질감의 요소, 이런 것들이 이제 텍스트로 다 가능해졌다는 얘기, 이야기입니다. 먼저 waitlist로 join해 주시고요. 어, 이 홈페이지에서 보여지는 샘플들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요소들이 카테고리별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Object, 아이콘, 쓰리디 path, 그리고 product design까지 다양합니다. 먼저 쓰리디 path를 좀 볼 텐데요.
Use three D path feature spline to create all sorts of different positions, how we can animate paths, how we can combine paths with cloners, how we can model paths with physics.
이 쓰리디 path는 어떤 object가 있으면 그 object의 경로를 의미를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포토샵 같은 것들을 작업을 해보셨다면 포토샵에서 어, 그 경로가, path가 얼마나 중요한 요, 역할을 하는지 아실 거예요.
We will see all of the different features that are related or connected to three D paths, and we will
지금 그것들을 어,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learn how to use three D paths in combination with the animation features to create very interesting effects uh, here. All right?
홈페이지에 들어와 보시면 각 tutorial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 각 요소들마다 잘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씩 체크하시면서 공부하기 매우 잘 되어 있습니다. 저는 먼저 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방에 많은 요소들이 있는데요. 각 요소들마다 개체화되어서 다 수정이 가능하고, 그리고 좌우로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다 볼 수 있도록 잘 직관적으로 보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원근감도 충분히 수정할 수 있고, 그리고 이것들을 어, 크기 그리고 배치도 쉽게 잘 할 수 있도록 아주 간단하게 지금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쓰리디 작업을 해보셨다면 블렌더만 들어가서 보더라도 그 한 객체에 아직 무언가가 입혀지지 않은 그 객체 object를 놓고 수정하고 만들어 가는 게 얼마나 어렵고 힘든 일인지 아실 텐데요. 지금 이곳에서는 굉장히 직관적이고 그리고 너무너무 쉽게 지금 만들 수 있도록 잘 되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마 금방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네온 라이트도 이미 이렇게 질감과 컬러가 입혀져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직관적으로 수정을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텍스트로 create a grid of eight cubes 이렇게 넣었더니 여덟 개의 큐브가 만들어지고요. 또 랜덤으로 흩어, 흩어지게 하는 것도 그냥 텍스트로 하면 또 흩어집니다. 제가 정말 기다리고 바랬던 기능인데요. 말 그대로 texture를 입히는 겁니다. Wood, concrete, water, tile, grass, fire 이 모든 texture를 이제는 입힐 수 있습니다. Apparel도 있고요. 이렇게 아이콘도 있습니다. Spline 에이아이는 사용자가 만들고자 하는 것을 설명하는 프롬프트만 있으면 나머지 작업을 수행합니다. Spline 에이아이가 이해하는 프롬프트는 사용자가 원하는 만큼 상세할 수 있습니다. 빨간 자동차, 뭐 둥근 모양의 나무 이런 식으로 어, 텍스트를 입력하면 정확한 사양으로 사실적인 쓰리디 자동차와 나무를 생성합니다. 그리고 뭐 동물을 만들고 싶다고 하면 그 털까지도 texture도 상세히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완벽한 이미지를 생성합니다. 쓰리디 모델을 만드는 것 외에 Spline 에이아이는 텍스트 기반 프롬프트로 쓰리디 개체에 대한 texture, 그리고 캐릭터, 풍경 모든 걸, 어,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Spline 에이아이는 팀원과 쉽게 작업할 수 있는 강력한 협업 기능도 가능합니다. 에이아이는 모든 장치에서 액세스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자가 창작물을 실시간으로 쉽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Masterpiece Studio라는 에이아이인데요. 이것도 텍스트로 쓰리디를 만들 수 있는 거고요. 맞춤형 애니, 애니메이션 시퀀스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게임, 쓰리디, 인쇄, 애니메이션 및 혼합 현실을 포함한 광범위한 응용 프로그램에 사용할 수 있는 게임용 쓰리디 모델을 대량 생성합니다.
그 다음에는 게임 개발자들을 위한 어, 아주 좋은 쓰리디 에이아이인데요. 이거는 그 단순히 쓰리디 모델 생성에만 그치지 않았고 어, 가, 그 개체의 가시성의 개선과 같은 유용한 디자인 도구가 포함되어 있어서 탐색이 조금 더 쉬워집니다. 모치에는 다양, 다양한 사용자 지정이 바로 이렇게 가능하면서 이것들을 사용해서 프로세스를 더욱 단순해, 단순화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루마 에이아이인데요. 텍스트를, 텍스트로 쓰리디 모델을 생성을 하든 비디오 영상에서 생성을 하든 굉장히 직관적인 어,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어서 다양한 옵션을 쉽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루마 에이아이로 만든 쓰리디 모델은 실제 모델과 거의 동일하게 보여서 매력적인 방식으로 생생한 비주얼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네로릭인데요. 네로릭은 text to 쓰리디가 아니고 image to 쓰리디인데요. 어, 굉장히 많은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이 이 많은 쓰리디 생성기 중에서 그래도 가장 포괄적이고 효율적인 프로그램이 네로릭이라고 어, 합니다. 그리고 어, 사용자 정의가 가능한 기능과 그리고 비디오에서 쓰리디 기능으로 복잡한 쓰리디 장면을 순식간에 만들 수 있는 게 또 어, 타사보다는 더 큰 경쟁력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쓰리디 에이아이를 어, 공부를 하면서 굉장히 많은 아이디어가 지금 떠올랐거든요. 그래서 저도 다시 빨리 해보고 싶은데요. 여러분들도 얼리 어답터답게 얼른 아이디어 내셔서 좋은 일들 많으시길 바랍니다. 이상 Meta Jergory였습니다. 감사합니다.